네, 두 번째입니다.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가 최근 계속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사실은 지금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가 좀 이른 시기에 너무 좀 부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또 궁금한 거는 저희가 또 한번 따져봐야 되겠죠. 보수층에서 이야기하는 대선 주자 지금 누가 부상이 되고 있을까요? 일단은 황교안 전 총리입니다. 황교안 총리의 한국당 입당과 관련해서 지금 내부에서 외부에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보수 성향의 대선 주자 후보들과 관련한 여론조사가 지금 두 개가 나온 게 있습니다. 한길리서치센터에서 1월 4일, 6일 유무선 전화 5대5 비율로 1000명 조사한 게 있고요. 그다음에 알엔서치와 아시아투데이에서 1월 5, 6일 무선전화 ARS 100%로 1045명 조사한 결과가 있는데요. 그 결과를 보면 일단은 조금 조사, 그 두 회사 조사 결과 약간 차이가 있지만 황교안 후보가 지금 1강을 형성하고 있고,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2중, 그 다음에 1약, 요 정도로 좀 요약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황교안 후보가 1강, 그 다음에 홍준표, 오세훈 후보가 2중, 그리고 유승민 후보가 1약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또 보수 성향의 또 보수 진영의 대선 주자 후보로 누가 나올지 아직은 좀 알 수 없지만 현재 구도는 지금 그렇게 되어 있고요. 특히 지금 황교안 후보는 50대 이상층에서 굉장히 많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좀 젊은 층에서 좀 지지를 받고 있고, 홍준표 후보와 유승민 후보는 좀 그런 상황이고요. 의외로 오세훈 후보가 젊은 층보다는 고연령대 층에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연령별로 보는 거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실제 이제 자유한국당의 지지층이 바라보는 대선 주자 후보에 대한 선호도, 이게 중요한데요. 지금 현재 정당 지지층, 특히 이제 자유한국당 지지층으로 보면 황교안 후보가 한길리서치센터 조사로는 지금 34.7%, 그리고 알엔서치 조사로도 37.1%로 거의 30% 중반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강입니다. 그 다음에 자유한국당 측에서는, 자유한국당 지지층들의 사이에서는 홍준표 후보보다는 오세훈 후보 쪽을 조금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길리서치센터 조사로 보면은 오세훈 후보가 18.1%, 그리고 알엔서치 조사로는 홍준표 후보가 25.0, 그리고 오세훈 후보가 11.5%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준표 후보에 대한 선호가 약간 조사마다 조금 차이는 있고, 또 정당 지지층과 일반 대중 국민들 사이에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지금 황교안 후보가 1강을 형성하고 있는데, 하지만 황교안 후보의 그 정계 진출에 대해서 좀 반대 의견이 상당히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와 오마이뉴스가 지난 15일 성인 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보면은 한국당 입당을 통해서 정계 진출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이 50.0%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지지하는 의견은 37.7%인데요. 어쨌든 이 전체 의견은 그렇지만 또 이념 성향별로 보면 보수층의 이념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응답층에서는 황교안 후보의 정계 진출에 대해서 80.3%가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고, 또 범진보라고 자기가 이념 성향을 응답한 층에서는 74.7%가 반대를 해서 극명하게 지금 이렇게 엇갈리는 흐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국 황교안 후보가 실제 입당을 하고 난 이후에 어떤 행보를 걸을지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또 여론의 추이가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